탱이는 차 타는 게 싫어요.
우리 그거 해볼까, 탱아? 차 한번 타보자. 차. 멀미할 것 같으면 얘기를 해줘. 알았어? 도전, 도전, 도전. 손. 손. 왜 나는 안 줘? 손 주지. 손.
Nope.
그냥 안 주네. 오늘 그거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우리 나중에 놀러 가자, 알았지? 올라가봐. 못 올라가겠어? 형이 들어줄게. 응? 응. 기다려봐. 앉아. 괜찮아, 괜찮아. 응? 괜찮아, 괜찮아. 응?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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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우리 저 차 타자. 차 한 번 더 탈까? 차 한 번 더 탈 수 있겠어? 차 한 번, 한, 한 번 더 타볼까? 공원 가자, 가자. 그렇지, 그렇지. 탱이에요, 탱이. 탱이야, 탱이. 귀여워? 탱이에요.
내 꿈, 내 꿈이 수의사인데.
놀러 가는 거 연습해야지. 편안해? 응? 앉아봐. 앉아, 앉아. 응, 그렇지. 아, 이제, 이제 편안하다. 편안한다.
Nope.
응? 힘들어? 좀 쉬어. 좀 쉬어. 탱이 좀 쉬어. 응. 올라올 거야? 올라가 볼까? 편안해? 앉아. 너 이제 적응 됐지? 탱아. 멀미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? 너 이제 적응 좀 된 거 같은데? 너 갈 수 있을 것 같아. 응. 응. 한번 가보자. 그렇지. 누나랑 맨날 멀미한다고 뭐라 하던데? 잘한다. 우와, 잘하는데, 탱이? 너가 이제 힘드니까 여기서 한번 쉬-, 쉬었다 가자. 오, 너무 잘하는데? 너 완전 편해졌구나, 이제.
차 별거 아니지, 탱아. 자, 한 바퀴 돌고 또 차 연습하는 거야, 지금. 탱아, 차 타자! 차 타자, 차 타자, 차 타자. 여기 있지? 형아, 탈게. 이제 가는 거야? 알았지? <gasps> 너무 잘하네. 딱 앉아있네, 이렇게. 응? 너무 잘하는데, 탱이? 도착했습니다, 손님. 너무 편하지? 어이구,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손. 탱이 손. 이건 여전히 안 하는구나. 어. 고생했어. 고생했어, 오늘. 이제 좀 적응했어? 응? 차 타고 좀 멀리 갈 수 있겠어? 응?
같이 잘했어? 어, 안녕해.
안녕. 탱이, 탱이. 형, 안녕.
어, 안녕해.
넌 꼭 그렇게 뒤도 안, 뒤도 안 보고 가더라.
어, 안녕.
안녕.